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7장 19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사사기 7장 19절에서 25절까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이경 초에 진영 근처에 이른즉 바로 파수꾼들을 교대한 때라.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가졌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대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횃불을 들고 오른손으로 나팔을 들어 불며 외쳐 이르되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하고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매 그 온 진영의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벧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미디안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보내서 에브라임 온 산지로 두루 다니게 하여 이르기를 내려와서 미디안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벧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다 모여 벧바라와 요단강에 이르는 수로를 점령하고 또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바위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 포도주 틀에서 죽이고 미디안을 추격하였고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요단강 건너편에서 기드온에게 가져왔더라. 아멘. 이제 기드온의 군대가 승리를 이끄는 장면인데 지금 7장에서 다루고 있는 6장에서부터 7장에 이르기까지 지금 다루고 있는 중요한 주제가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하나님이 현현하셔서 기드온에게 약속을 주시고 말씀하시고 심지어 표징을 구해서 이적으로 표징을 주시고 하셔도 기드온의 마음속에 이렇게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근본적으로 불신에 기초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식어졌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만, 그것은 바로 그 형벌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나온 것이다. 그런데 기드온이 보고 있는, 기드온이 느끼고 있는 이 두려움, 그 두려움은 주로 시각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정탐을 가도록 하셨을 때 그들의 그 군사의 숫자들, 메뚜기 떼보다도 많은, 메뚜기 떼와 같이 많은 메뚜기 떼와 같은 그런 군사들의 수, 그리고 이런 낙타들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그 낙타들을 보고 이 기드온은 더욱더 큰 두려움에 사로잡혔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이 사라진 것은 그 적병들이 꾼 꿈이죠. 적군 가운데 한 병사가 꿈을 본 것, 꿈에서 본 내용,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몽을 듣고 이제 기드온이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기드온이 300명이 100명씩 세대를 이루어서 세대로 나뉘어서 이 미디안 연합군 진영을 에워쌉니다. 그러니까 100명씩 100명씩 이렇게 해서 멀찌감치해서 이 진영에, 미디안 진영에 멀찌감치해서 이렇게 에워싼 겁니다. 에워싸고 갑자기 이제 그 항아리를 깨트리면서, 그리고 왼손에 횃불과 횃불을 들고 오른손에 나팔을 불면서 이제 외칩니다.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때가 시간적으로 이경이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이경이니까 밤 10시쯤 됩니다. 그러니까 유대 시계에서는 구약에서 이들이 사용하는 시간은 저녁 시간을 저녁 6시부터 새벽 6시까지 이 12시간을 보통 3경으로 나눕니다. 유대 시간에서는. 그러니까 4시간씩 4시간씩 이렇게 되니까 이경 초니까 밤 10시쯤 됩니다. 그러니까 밤 10시면 다 잠들어 있는 시간이고 초병들만 이제 근무교대하는 그런 때죠. 그러니까 이제 막 잠들어 있는 이제 깊은 잠에 막 들어있을 그 시각에 이제 갑자기 항아리 깨지는 소리가 들리고 또 횃불을 들고 막 외치는데 여호와와 기드온의 칼이다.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군사가 쳐들어와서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자신들의 군사들이 미디안 그 연합군 쪽에 있는 그러니까 아군 병사들이 마치 지금 다가오는 기드온 군사들을 발견하고 경보를 지금 울리는 알려주는 것처럼 장면이 지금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적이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기드온과 그 백성 군사들이 마치 미디안의 한 병사들인 것처럼 그들이 적이다, 여호와의 군대, 기드온의 군대가 쳐들어왔다 하는데 보니까 뭐 사방에서 경보가 울리는 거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이 미디안 연합군 병사들의 마음속에 공포심이 확 든 겁니다. 느낌이 뭐예요? 지금 사방을 지금 완전히 포위해서 에워싼 것 같다 이 말이죠. 근데 지금 이 미디안 병사들이 공포심을 가지게 된 것은 눈에 보이는 이런거리는 횃불이라기보다는 사실은 외치는 소리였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자 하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과 귀에 들리는 것, 이것이 사실은 우리들이 가장 확신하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눈으로 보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그것, 그것이 사람들이 가장 신뢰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바라본 그것에 대한 실체가 아니고 또 나에게 들려진 그 음성, 그 소리의 실상이 아니고 내가 본 것, 내가 들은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보고 들은 것을 우리는 절대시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상은 뭐예요? 300명입니다. 이스라엘 병사가 300명이에요. 그러니까 단지 300명이 10만이 넘는 대군의 진영이면 상당히 넓단 말입니다. 그런데 거기를 에워싸고 이제 외친 것뿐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느낀 것은 순식간에 어떻게 해요? 완전히 포위가 돼서 우리가 독안에 든 쥐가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순간적으로 우리의 지금 군세가 어느 정도가 되며 뭐 저들이 뭐 얼마나 되고 뭐 이런 것이 전혀 고려되는 게 아니라 순식간에 우리 이 미디안 군사들의 머릿속에는 완전히 동안에 든 쥐가 됐어요. 그러니까요, 죽은 목숨이 돼버린 거죠. 이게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이 쓴 작전은 그들의 내면의 두려움을 극대화시켜서 자중질환에 빠지도록 이렇게 스스로 자멸하게 하는 그런 전략을 썼습니다. 그랬더니 미디안 진영에서 뭐 난리가 난 거죠. 서로 그냥 뛰고 부르짖고 도망하고 뭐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왜 어떻게 그렇게 일어날 수 있었는가, 그것을 22절에서 설명합니다.
이렇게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이들이 서로 도망가면서 서로가 서로를 죽이고 했던 이런 이유가 바로 뭐예요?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셨다. 그러니까 그 두려움을 사용하셔서 이들로 하여금 서로 죽이겠다는 건데, 이들이 단지 포위만 됐을 뿐만 아니라 지금 자신과 함께 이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자기의 전우들이 누구로 느껴진 거예요? 적으로 느껴진 겁니다. 그러니까 철저하게 지금 이들을 완전히 개인화시켜 버렸습니다. 그냥 자기 말고는 전부 다 적으로 보이게 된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바깥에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으면은 이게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러니까 적인지 아군인지도 식별하지 못하고 이들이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찔러 죽이고 하는 것은 이들의 마음속에 이 두려움이 이들의 마음을 완전히 잠식했을 때 사람이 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이런 행동들을 보여줌으로써 사실은 기드온에게 자신 안에 있었던 그 두려움으로 인해서 자신이 행했던 일이 얼마나 어리석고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했었던가 하는 것을 사실은 지금 이 미디안 백성들이, 미디안 군사가 서로 죽이는 이 장면을 통해서 사실은 기드온의 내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 두려움을 일으키셨고 더군다나 그 두려움을 일으켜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 한 목숨만을 이제 보존하고 살기 위해서 이들이 싸우게 만드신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일어납니다. 우리가 정말 듣고 보는 것이 얼마나 자의적이고 얼마나 사실과 다른가 하는 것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 보고 싶은 것을 봅니다. 근데 그것이 좋은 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좋으련만 항상 그것은 우리 안에 두려움을 일으키도록 작용을 합니다. 그러면 지금 10만이 넘는 군사가 300명 이스라엘 군사 앞에서 처참하게 서로 죽으며 무너지는 이런 장면들이 일어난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훈련시킨 게 뭡니까?
힘은 너희들의 군사의 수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뛰어난 무용과 그 용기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들에게 힘이 공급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00명의 병사가 어떻게 10만 대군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아주 간단하게 두려움 하나를 일으켰을 때 스스로 자멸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며 정말 이런저런 환난을 아주 많이 겪고 많은 사람들과 또 많은 위험들 속에 우리가 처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뭐 10만 대군을 그렇게 우리가 상대를 하겠습니까? 그렇게 한들 단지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 하나로 여지없이 무너지는 것을 보십시오. 이것은 어느 누구도 예외가 아니죠. 마침내 이들은 이제 완전히 살기 위해서 도주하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에브라임 온 산지로 이제 사신들을 보내서 이제 도망하는 그들을 전부 그 퇴로를 차단하고 그들을 잡도록 방을 내립니다. 그래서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이 전쟁의 뒷마무리를 감당하게 됩니다. 에브라임은 처음에 전쟁에 소집되지 않았죠. 하지만 이들이 이제 퇴로를 차단하고 그 전쟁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그리고 미디안 에브라임 지파에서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엡을 거론하고 있는데, 이들은 그러니까 특별히 용맹스럽거나 이 미디안의 방백들 가운데 특별히 세력이 큰 상징적인 인물로 보여집니다. 그들을 잡아 죽이고 목을 가져왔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집요할 정도로 기드온에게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시는지, 이 미디안 연합군이 패배하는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비극과 재난이 얼마나 큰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은 단지 이 전쟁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인간관계 안에서도 굉장히 큰 작용을 일으킵니다. 두려움이 한번 생겨나게 되면은 모든 신뢰가 다 깨어집니다. 그리고 발전적이고 긍정적인 그리고 낙관적인 이런 생각들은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최악의 시나리오를 짜게 만듭니다. 그러면 스스로 자구책을 그리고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을 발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모든 관계를 깨뜨려 버립니다. 바로 그 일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음 앞에서도 우리가 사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두려운 것이 죽음이죠. 이게 어떤 사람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예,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세상에 무서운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들이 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지 그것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원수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죽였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망 가운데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 부활과 또한 영원히 죽지 않는 영생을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은 두려움을 가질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근데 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 부활을 믿고 영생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런 두려움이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참다운 믿음이 없든가 아니면 이 세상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죽고 부활한다는 것을 믿고 또 영생을 믿는다 할지라도 이 세상에서의 삶을 떠나기 싫어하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 더 머물고자 하는, 이 세상에 대한 그 사랑이 지나쳐도 그 두려움이 우리 안에 듭니다. 왜요? 이 좋은 세상을 떠나면 어떻게 되나? 이 좋은 세상을 어렵게 지내면 어떻게 되나? 우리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두려움이 바로 세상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에 올 수 있다고 하는 그것이 우리들로 하여금 비겁한 인생을 살게 하고 우리답지 않은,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그런 인생의 길을 걷게 합니다.
미디안 연합군의 패배를 통해서 그들에게 두려움이 넘겨졌을 때 이렇게 패배했다면 기드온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이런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했다면 오히려 10만 대군이 300명의 적군에게도 패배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인생을 사시며 여러분 안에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면 이미 진 싸움입니다. 상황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이런 두려움이 우리의 미래에 대한 우리가 봉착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하여 걱정과 염려로 우리가 임하고 있다면 이미 그것은 진 싸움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십시오. 저도 이길 것이고 이기면 더욱 이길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움은 이겨도 지게 합니다. 저도 더욱 지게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우리들에게 있는 이 두려움, 세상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호시탐탐 우리 마음을 덮으려고 하는 그 두려움을 늘 살피며 두려움에 빠지지 않고 그 두려움을 이기며 두려움의 이런 부작용과 후유증들을 우리가 능히 떨쳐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기드온의 마음속에 있던 그 두려움이 미디안 진영으로 넘겨졌을 때 미디안 연합군 이 수십만의 군사들이 행하였던 이 어이없는 자멸하는 과정을 통하여 우리들 마음속에 두려움이 얼마나 끔찍하고 참담한 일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인가 하는 것을 생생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작은 두려움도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일체의 의심도 허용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이 세상 사랑을 하나님 나라 사랑보다 더욱 크게 하여 우리의 마음속에 스스로 두려움을 키우는 이런 어리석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늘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